달력이 가지고 싶어서 자급자족. 배치는 그냥 이렇게 할 것 같고요. 그림 배치는. 최대한 겹치는 동물은 하나씩만 넣어서 애들의 모에화되는 동물로 넣어보았습니다. 그리고 소품은 그냥 제가 넣고 싶은 대로 그냥 뽑아서 액자에 넣어서 쓰려고요. 누구한테 줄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쓸 거니까 해서 벽에 붙여놓으려고 합니다.
까봐 그러면은?
그러니까 우선 하나를 사고 까보고 마음에 들면은 그만하고 딱 마음에 안 들면 하나 더를 까.
내가 뽑고 싶은 거 쿠로미 시나모롤.
나는 포차코도 좋고 폼폼도 좋고 캐럿비도 좋고 얘도 좋아. 펭귄.
참고로 가차운은 진짜 별로 없는 편.
그런 말 하지 마.
바로 거침없이 까보겠습니다.
까봐. 눈 감아 언니. 내가 먼저 볼게. 쿠로미 아니야?
저는 마이 멜로디 같은데? 뭐야 이건?
헤헤.
골프 치는
맘에.
아무튼 마멜이 나왔습니다.
헤헤.
아, 쿠로미가 나오길 잘했는데.
나 이거 가져가고 싶어. 귀여워.
약간 운동하는 시리즈네.
어.
아, 귀엽다. 이거?
가자.
선생님 진정 좀 하세요.
중복만 아니면 좋을 것 같은데. 눈 감아볼게.
응.
중복이야?
어, 아니?
뭐야?
오. 슈아를 뽑았어.
근데 아 귀여워.
귀여워. 뭐 하는 거야?
헤어밴드.
귀여운 헤어밴드를 끼고 있어.
귀여워. 김박사 세 번째 도전. 이 포차코 없어지면 제가 가져갈게요.
세 번째 도전. 둘 중에 하나 뽑을래.
펭귄 같은 거 뽑았으면 좋겠다.
얘가 무거워. 왜 무겁지?
펭귄?
쿠로미는 무거울 것 같지 않아서 이걸 뽑겠습니다.
쿠로미 엄청 좋아하네.
세 번째 도전. <laughs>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중복 아니면 돼. 라인업이 다 괜찮아서.
눈 감고 내가 먼저 볼게. 중복.
아, 중복은 아닌데.
우리 키티 싫어함.
닭이신가요? 닭이신가요, 당신은?
홀더가 없네요. 홀더. 가위로 뜯을까? 아이고! 아이고!
진짜 좋아하는 대머리 된다고.
짠! 검정색. 오, 귀엽다. 이렇게 보니까 좀 떼탄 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맨날 들고 다녀가지고. 스티커는 안경 쓴 사람이 먼저 잡아먹힌다. 전원우 충격 진짜 고양이. 귀엽다. 뜯어볼까? 어우, 어우, 와우.
부들부들해. 완전 부들부들해. 대박이다. 여기에 맞는 포카. 요거. 아타카. 응, 아타카가 이건우가 1인가?
어느 포카를 왜 저에게? <laughs> 어느 포카를 왜 저에게?
I'm sorry 원우군. 근데 진짜 부드럽다. 약간 재질이 딱 봐도 보이는데?
부드럽다.
원단이 어머 귀여워. 귀여워. 진짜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엽고 소중하고 부드럽고.
잘생겼고 밑에 뭐라고 뭐 말하려고 했지? <laughs> 멋지고 잡아먹어버려. <gasps> 진짜 귀엽다.
오늘 도전할 가차는?
짜잔! 멋진 후드 포차코 덕후쌤 캐로피로 베드받침하루 한교동 태클.
난 캐로피도 좋아. 한교동 조금 아직 스며들지 못했는데 근데 베드바츠마루도 귀엽다 이거.
오케이, 한번 가보겠다.
아무튼 가보자는 거야.
개인적으로 포차코 캐로캐로 캐로피. 근데 다른 애들은 뭔가 그게 있어. 희소성이 있어서 좋아. 얘네들은 안 나오는 애들이라.
턱시도쌤 이런 애들. 나는 캐로피. 베드바츠마루도 귀여워.
어? 어? 한교동? 택이 오리 같은데 그치?
태클?
어? 한교동이다. <laughs> 장난하나.
까봐. 럼프 주자.
열받잖아.
만날 거야. 30일에 드림도 앨범 나와가지고 조금 킹 받는군요. 우리 가차오는 진짜 없는 것 같아.
이 디테일 뭐야? 후드를 귀에 걸고 있는 열받는 디테일.
킹 받아. 귀 보세요. 아, 열받아. 오늘은 별안간 이렇게 짜자 잘라야겠다 그냥. 별안간. 어머. 짠. 제가 산 건 이게 아니고 짠. 제가 산 건 이겁니다. 리메이큐 이게 초연정 15존이었나? 뭐 그랬던 것 같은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어린 옷이. 짠. 카도 깨끗하고 이게 사실 캐럿반을 사고 싶었는데 캐럿반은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이 호시를 샀어요. 이 호시를 샀고 이렇게 뭔가 더 넣어주셨는데 근데 이거 있는 것 같아. 근데 이거랑 이렇게 비공구신 것 같은 포카를 3장 주셨어요. 이게 왜 이렇게 익숙하지? 있는 포카인가? 아무튼 그리고 한 개가 더 왔는데 좀 뜯어볼게요.
짠! 이거 너무 귀엽죠? 완전 이때 이 트레카를 갑자기 사고 싶어져서 4장을 다 살까 하다가 컴백도 하고 그래가지고 일단 제일 갖고 싶은 한 장만 샀습니다. 이 앨범 트레카라서 좀 사이즈가 헉! 이거 뭐야? 준의 얼굴을 호시가 그린 건가 봐요. 준이를 이렇게 있네요. 귀엽다. 어린 호시, 애기 호시 두 장을 샀습니다. 아이고. 귀엽긴 하다.
찬이, 슈아,
아니, 박박 우겨.
정한이.
<laughs> 몰라, 그냥 냅다 우기고 봐. 귀엽다. 이런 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난 안 써.
응?
너무 그냥 한 박스에 뭉텅이 있는 거 아니에요?
박스가 다 들어오긴 했을까? 약간 이름별로 붙어있더라고.
그니까.
광화문
그냥 한 두세 개씩 뽑아서.
난리가 없지? 콜라 한 장 사놓고.
기다려봐.
우리는 더 살 거니까. 친구 아니에요?
찬이, 원우, 민규, 난.
아, 나 진짜 제발.
<laughs> 근데 이거 언니가 사가지고 막 정한이랑 호시 나올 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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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한이 맞긴 해?
정한이 맞겠지? 아, 예쁘다.
맞네. 아, 진짜 예쁘다.
<laughs> 예뻐가지고. 제발 좀 한 장씩 하고.
누가 붙어있냐?
승관이, 쿱스,
승관이. 슈아.
영호.
큰일 났네?
당신의 최애와 차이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군요.
큰일 났다.
잠깐만.
아니, 포카는 안 뜯었어요?
포카 안, 서로 안 뜯었고. 근데 서로, 아, 그런 말 하지 말게.
아니야, 일단 까봐. 축하합니다. 민규야. 내가 준 많았는데?
내가
아, 나 진짜 민규야, 제발, 나 진짜 너 보고 싶어.
아,
전원우가 나왔다고요?
슈아가 보여? 너?
슈아야, 그래, 그래, 슈아야. 호랑이 한 번만 뽑아주라.
너무 떨려. 나 호랑이 뽑아본 적 한 번도 없는데.
민규야.
승관이, 정한이 맞.
너무 예뻐. 정한이.
제발, 제발.
준이.
준이, 슈아.
슈아.
아니, 천사분이 주고 가신 찬이. 제가 당신의 차이를 뽑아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눈물이 나네요.
<laughs> 눈스캠.
눈스캔.
소중해.
우리 캐럿 표정 궁금한데 안 써.
언니 이거 받으러 온 거잖아.
왜 이게 나왔어? 아, 슬슬 가야겠다.
와. 호시를 얻고 신난 빵.
감사합니다.
와우. 귀여워.